경전의 흐름. 예. 이제 이것은 어떤 거냐면 경전의 흐름, 큰 맥락이고요. 예, 그래서 경전 종류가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초기 경전이라고, 이제 초기 경전이라는 이제 말을 듣는 종류. 부처님 열반하신 뒤에 백 년에서 사백 년경. 이때는 업설, 인과연기법, 세간법, 출세간법, 십선업, 사성제, 팔정도, 십이처, 십팔 계, 육 계, 오온, 사과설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다. 예, 주류를 이루고 있다. 그거의 대표적인, 음, 경전 종류. 예, 수타니파타, 예, 말씀 모음경, 짧은 시로 된 경전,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등 일상에서 사용하는 순박한 글귀들로 된 부처님 말씀을 모은 경전. 제자들이 외우기 쉽게 운문시 형식으로 간추려져 있다. 법구경, 불교의 교리, 입문 지침 중심으로 질문 없는 부처님 단독 법문 모음 경전. 아함경, 가장 오래된 경전으로 인정되고 있으며 남방불교의 니까야와 유사한 내용으로 전개가 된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첫 번째 초기 경전의 흐름이에요. 네, 초기 경전의 흐름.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반야부 경전. 네, 첫 번째는 초기 경전이라고 하죠. 근본경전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근본불교 그런 식으로. 근데 초기 경전이라고 이제 대체적으로 많이, 예, 부르는 편이고, 두 번째 반야부 경전이에요. <clears throat> 네, 반야부 경전. 부처님 열반하신 후 사백 년에서 칠백 년경. 자, 앞에 초기 경전은 예, 부처님 열반하신 후 백 년에서 사백 년경 추정이고, <clears throat> 반야부 경전은 부처님 열반하신 후 사백 년에서 칠백 년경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이때의 경전들은 공성과 수행 중심, 그리고 보살도 육바라밀이 나와요. 이때 이제 나온다 이거죠. 언제? 사백 년에서 칠백 년경. 네. 이때 나왔던 경전이 대표적인 이제 주류, 대표적인 주류의 경전이 금강경, 예, 반야심경, 당나라 현장 삼 장의 한역 번역, 예, 방등경, 인왕경, 대지도론, 유마경, 유교경 등이 이제 주로 대표적인 경전이라고 볼 수가 있다고 하죠. 그러면 자, 여러분 금강경이 최고야 하는 스님이 있어. 그럼 그 스님은 어느, 어느 시대의 경을, 예, 등장한 경을 예, 최고야 라고 보고 있어요. 부처님 열반하신 후 사백 년에서 칠백 년경에 나온 이 경전, 이때 나왔던 것을 추정하고 있는 금강경이 최고야 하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 경전이 최고야 라고 말하는 순간, 이 경전이 정법이야 라고 말하는 순간 그건 정법이라고 할 수가 없게 돼버려요. 왜 그러냐면 불교는 천육백 년, 이천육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흘러왔기 때문에 그렇게 단정을 짓는 순간 그건 정법에서 벗어나 버리는 거죠. 편견된 거지, 편견된 거. 그래서 이제 참고를 하시고, 예, 이게 반야부 경전이라는 흐름이 있는데 그게 부처님 열반 후에 예, 사백 년에서 칠백 년경에 나오는데, 이때 이 경전들은 대체적으로 공성과 수행, 보살도 육바라밀이 이제 대표적이다. 그리고 그 금강경, 반야심경, 방등경, 인왕경, 대지도론, 유마경, 유교경 등이 있다. 대표적으로 이제 예, 알려져 있는 게, 여러분 유마경도 알고 계시죠? 예, 이때 나왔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정토부 경전이 있어요. 예, 정토부 경전. 정토부 경전은 신앙, 신앙적 불경이에요. 신앙적 불경. 이 신앙적 정토부 경전도 <coughs> 불멸 후 약 오백 년에서 칠백 년쯤, 예, 경, 쯤으로 해서 추정되는 경전이에요. 그때 편찬된 걸로 추정이 되는 경전들이에요. 부처님 열반 후, 안 써놨네. 불멸 후, 후, 약 오백 년에서 칠백 년 연경중, 예, 추정, 예, 추정하는 거예요. 추정. 그래가지고 정토부경전은 신앙적 불경의 흐름을 타고 있다. 예. 그래서 대표적인 경전이 뭐예요? 아미타경, 법화경, 무량수경, 관무량수경, 미륵삼부경, 약사경. 예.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해도 돼요. 지장경. 좀 보면 네, 아미타경, 법화경, 무량수경, 관무량수경, 미륵삼부경, 약사경, 지장경 이러한 종류의 경전은 무슨 경전? 정토부 경전으로서 신앙적 불경이다 이 얘기예요. 신앙적 불경. 그러면 왜 오백 년에서 칠백 년경에 이러한 경전들이 나왔는가? 이 당시에는 인도에서 힌두교가 발달을 해요. 예, 다신을, 많은 신을 모시는 종교가 힌두교잖아요.
그 힌두교의 이제 신앙적인 흐름은 힌두교는 많은 신을 모셔. 거기에 불교는 쇠퇴해. 신, 이제 힌두교에 자꾸 밀려가지고 대중으로부터 외면을 당하는 시기예요. 그때가 불교가 없어지기 시작하는 이제 시대니까 인도에서 불교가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때쯤에 예, 불교 경전 종류 중에 이런 신앙적 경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분은 아미타경이 최고다, 법화경이 최고다, 막 그래. 그러면은 아, 불멸 부처님 열반하신 후 오백 년에서 칠백 년경 불교가 쇠, 인도에서 쇠퇴하고 힌두교가 성장하면서 나오는 불교의 새로운 흐름의 정토부 경전, 즉 신앙적 불경의 일부 한 경전이나 두 경전 정도를 가지고서 막 이게 최고다 막 그런 식으로 또 볼 거 아니에요. 그게 객관성이 있을까? 막 지장경이 최고다 막 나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최고다라고 그렇게 할수록 그건 고정관념에 빠져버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유식불교가 또 나와요. 불멸 후 육백 년 이후에 이제 등장을 하는 거죠. 어, 제 말씀해드린 것이 이 유식불교가 나오죠. 업연기설에서 이제 중복이 되는 거예요. 그 어제 배운 거하고 이거 이제 어제 어제의 그 큰 맥락은 업의 연기설의 맥락이고, 요것은 경전, 불교 경전의 맥락이고, 그 유식불교 경전의 이제 예, 흐름은 부처님 열반 후 육백 년 이후에 나온다. 이렇게, 아, 그 중복이 되죠? 예, 아파, 아까 이제 반야부 경전이나, 예, 정토부 경전하고도, 예, 그러한 바탕 속에서 유식불교가 나와요. 또 그게 대표적인 게 해신밀경, 능가경, 승만경, 화엄경. 이 화엄경 불멸 후 칠백 년경쯤에 나온다고 나오죠. 그 또 능엄경, 원각경. 예. 여기 이제 유식불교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예, 성장을 하는 그러한 이제 그 불경의 흐름이죠. 그 다음에 법화열반부, 예, 법화열반부 경전이 또 따로 흐름을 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멸 후 약 오백 년에서 칠백 년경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이게 이제 뭐냐면 해탈에 머물지 않고 일체지견인 붓다의 십력을 중득으로 일불승을 완성 추구한다. 예, 그 대표적인 경전이 법화경, 열반경. 예, 그리고 법화경과 열반경이 두 개가 대표적인 경전인데, 이때 열반경 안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열반 직전의 설법 내용, 그리고 다비식 방법, 사리 분배의 봉안, 자등명, 법등명이 이 열반경의 내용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열반경이 제일 또 강력하게 또 주장을 하는 스님들이 있어. 근데 이 열반경이 부처님 열반 후신 후에 약 오백 년에서 칠백 년 경에 또 나오는 걸로 추정을 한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그 기록이 없으니까. 그걸 가지고 막 또 주장을 해요. 그냥 전체 흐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경전이 어떤 시대의 불교사에서 봤을 때 어떤 시대쯤의 것을 보고 있는지, 예, 초기 경전의 흐름을 보고 있는 것인지, 그래서 예, 내가 초기 경전 흐름 중에 수타니파타를 보는지, 법구경을 보고 있는 건지, 아함경을 보고 있는 건지를 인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냥 무조건 아함경이 최고야, 법구경이 최고야, 그럴 게 아니라. 그리고 반야부 경전을 내가 보고 있는 것인지, 이 반야부 경전은 부처님 열반하신 후에 사백 년에서 칠백 년경에 나온 걸로 추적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경전이 금강경이고 반야심경이고 또 방등경도 유명해요. 스님들 사이에서는 방등경이. 저도 방등경을 보고 많이 놀랬죠. 방등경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 곳을 다녔었어요. 예. 어떤 절에, 유명한 절에 가서 방등경을 좀 구하려고 부탁을 했더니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뭐 하려고 자꾸 공부하려고 그러냐고. 그냥 믿으면 되지. 그냥 믿을 것 같으면 내가 교회 간다고 그랬어요. 무조건 믿을 것 같으면 교회 가는 게 제일 편하지, 속 편하죠. 무조건 믿기만 하면 되는데 거기는 십일조 잘 내고. 어, 아무튼 이런 흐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아미타경을 지금 많이 보고 있고, 또 아미타경이나 법화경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불자 생활을 하고 있다. 그럼 부처님 열반 후에 오백 년에서 칠백 년경에 나온 정토부 경전, 신앙적 불경을 중심으로 내가 예, 불자 생활을 하고 있구나. 그런 것을 좀, 예, 그런 것도 좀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 주장, 한 가지로 단편적인 주장을 안 한다는 얘기죠.